이번 포스팅에서는 애플에서 출시하는 태블릿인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, 구와 사 세대 십일 인치의 할인 및 스펙에 관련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참, 아차차차 아이패드 카드 할인받아서 구매하는 방법 관련한 사이트 정보와 방법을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공식 출시가는 육 세대의 경우 약 이백십만 원이며 사 세대는 약 백칠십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애플 공식 홈페이지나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출시가로 형성된 금액으로 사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인터넷으로 알아보는 게 몇십만 원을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저도 당시에 십 퍼센트를 세일받아서 샀습니다. 스펙의 차이는 크기 및 디스플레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십이, 구 인치가 전체적인 사이즈와 크기가 커서 화면의 크기가 넓고 해상도가 높습니다. 색상은 실버와 흑으로 똑같은 구성이며 저장 용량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같습니다. 애플 펜슬 이 세대를 동시에 지원해주기 때문에 불편한 사항은 없습니다. 두 모델에 탑재되어 있는 엠 투 칩셋은 팔 코어 씨피유, 십 코어 지피유, 백 기가바이트 S 메모리, 대역폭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, 십육 기가바이트로 구성을 할 수 있으며 메모리 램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저장 용량의 옵션도 달라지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온라인에서도 플랫폼마다 천차만별이라서 여러 곳을 둘러보고 알아봐야 합니다. 알아봤었던 곳 가장 나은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댓글에 링크를 통해 기기를 구입할 경우 모델에 따라 최대 십 퍼센트, 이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다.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, 십이, 구 미 사 세대 십일 인치 둘 다 압도적인 성능을 지니고 있는 만큼 이번 기회에 플래그십 태블릿으로 바꿔보시면 어떨까? 적어도 오 년 이상은 플래그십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.